수산시장, 안면도 수산시장, 안면도 수산시장에 찾아왔습니다. 안면도 수산시장 중기부 이천이십일 년 문화관광형 시장 공모사업 선정 경축. 야, 왜 왕짱이 있네? 멍. 안녕하세요. 우와, 이름 뭐야? <laughs> 이렇게 크네요. 여기는 석화 한 망에 만 원이라고 써있네. 일본산 가리비, 통가리비, 홍합도 있고, 독풍수산, 쭈꾸미가 많이 나왔네. 안녕하세요. 이건 물김이에요?
네.
이런 건 얼마씩 해요?
오천 원.
어, 그건 뭐야?
굴, 굴.
이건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
만 원, 만 오천 원.
이게 안면도 거예요?
네, 안면도.
안면도 굴입니다. 만 원, 만 오천 원. 여기는 새우튀김, 자연산 대하 한 마리 삼천 원, 꽃게 이천 원, 양식 대하 한 마리 천 원. 딱 이렇게 가격이 써있네. 이야, 색깔 좋고, 우와. 안녕하세요. 여기 뭐야? 안면 농수산 효왔네? 와, 고기 많네. 농어 키로에 얼마야, 농어?
삼만 오천 원이요.
아, 그 표 딱 있네. 가격표가 딱 붙어 있습니다. 잠깐 보여주세요. 가격표가 딱 써있대. 이대로 우럭 키로 이만 오천 원, 광어 삼만 원, 농어가 삼만 오천 원 키로당 쫙 나와 있습니다. 일산 가리비는 얼마예요?
이만 원, 이만 원.
키로에?
네.
아, 좋네. 자연산 홍합도 좋고.
자연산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네.
아주 좋아요.
홍합 만 오천 원.
자연산
자연산.
좋습니다. 키조개는요?
키조개 육천 원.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큰 거예요?
커요.
오. 음에 엄청 좋네. 우와, 크다. 여기 뭐야?
안면 농수산 초안네.
표안내 안면농수산.
효안내 안면 농수산 키조개가 상당히 이거 묵직하고 좋습니다.
이게 관자가 엄청 커요.
오, 어이, 관상도 좋은데? <laughs> 어?
<laughs>
관상도 좋아. 아우, 여기 완전 칠판이네, 이거.
그거가 칠팔이에요.
이 손님들, 저희 단, 단골 손님들.
예, 요건 새조개.
새조개 지금 얼마에 키로에?
낙지 국산.
이 키로,
새조개 삼만 원.
이 남방 거가?
키로에.
안면도 거예요, 남방 거예요?
남반도.
이거는?
요건 안
이거 얼마야?
낙지 국산. 한 마리 만 원.
와. 한 마리 만 원짜리 안면도 낚시입니다.
예, 이게 만 원.
쩍쩍 달라붙네.
예. 여기 수익권은 이렇게 안 붙어.
우와. 좋네.
색깔도 이렇게 안 생겨서 수익권은.
막 좋겠다. 그 다음에 이쪽에
요, 요, 요는 개조개도 여기 있고.
대합?
요거, 예, 대학도 여기.
이 대합 아니야?
예, 여기 있고.
이게 안면도 거예요?
안면도 안면도.
우와, 진짜 좋다.
예.
얘네들은 어떻게 키로에?
걔는 키로에 이만 원.
이게 몇 개 들어가?
한 세네 개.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게.
어, 이거, 이거.
효안네. 효안이가 누구야?
효환이 우리 딸.
어, 아주 좋습니다. 어, 해삼은 얼마예요?
해삼은 한 마리 만 원짜리 있고 두 마리 만 원짜리.
오, 싱싱하네. 이건 이쪽에 보니까 이게
안면도는 그건 지금은 이제 참돔이 철이고 농어가 철이에요.
참돔.
이제 방어는 이제 들어갔잖아.
참, 참돔이
여기 벌레 있어요. 이제 날 조금 뜯어지면 벌레가 막 우물우물 생겨서 방어.
방어가? 아, 그래. 방어 끝났잖아.
방어 끝났어요. 이제 예, 예.
그 날짜가 들어가면 벌레가 있어요?
방어 끝났어요.
아, 그거 못 먹네.
예.
그 지금 방어 먹으면 안 되겠다.
예. 별로요, 별로.
어,
난 권어지를 안 해.
어, 우럭은?
숭어 있어, 숭어.
우럭도 이거 자연산이에요, 양식이에요?
우럭은 이거 저기 영목 가들이. 영목. 여기, 여기, 여기. 안면도.
이게 자연산이에요? 양식이잖아.
자연산이라고 봐야지.
<clears throat>
양식은 양식인데, 이제 가두리에서 나오는 거라, 가두리에서 나오는 거라 좋아요.
오, 좋네. 얘네들은 얼마?
살, 살파성이 좋아요. 이만 오천 원 키로에. 키로면 두 마리 이런 거.
어우, 좋네. 탱탱하고.
예.
도다리는?
도다리는 지금 안 나와요, 잘.
지금 도다리 철 아니야?
어, 철인데 요거, 강도다리. 요거. 또, 예.
그거 나와? 그거 이만 오천 원?
요거 사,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키로에. 요게 강도다리.
어. 강도다리.
예. 도다리. 요거 많이 먹지, 요거. 강도다리.
일철 아니야?
예. 철.
숭어는 어떻게 해요?
숭어는 삼만 원.
어디서? 이 참숭어예요?
예, 삼숭어.
어, 좋네.
손님 할아버지 모시고 왔잖아.
자, 많이 파셔.
네.
파셔.
경지 나온다네.
이게 방어 말린 거죠?
방어? 이게 얼마야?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거 보여, 보여주시오. 여기 뭐 대륙수산입니다. 대륙수산의 간재미 키로에 이만 원.
오늘 온 거 어제 다 팔.
이게 낙지 아니야?
예. 쭈꾸미 나
이게 키로에 얼마야?
이건 만 원이에요.
만 원짜리. 쭈꾸미는
쭈꾸미는 삼만 원.
키로에? 이거 만져봐도 돼요? 이 여기 안면도 거예요?
예, 안면도.
안면도 쭈꾸미. 어우, 알이 탱탱하네. 그죠?
아, 판건 작더라고요.
금냉꽃게. 이건 키로에 얼마예요?
예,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많이 파셔요.
까치상어요.
까치상어?
예.
얘도 먹어요?
예, 식용이죠.
얘는 얼마짜리 키로에?
키로에 삼만 원이요.
까치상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현해탄.
죽상어.
현해탄 상어. 무슨 상어?
죽상어요, 죽상어.
죽상어. 아, 어머니시구나. 안녕하세요. 비,
이거 저 감성이 우리 아들 저기 밥도 많이 심어주세요.
많이 닮으셨네.
감성도.
감성도 어디 있어요?
저기 있잖아요.
아, 여기 있네요. 감성도 얼마 키로에?
칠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그래요, 왔다 갔다.
십만 원? 칠, 팔만 원?
예, 시가에 따라.
아, 좋네. 저 쥐치는요?
쥐치는 오만 원이요.
어. 쥐치리가 여기 많네. 현해탄 수산이 상당히 큽니다. 물건들이 좋고, 우럭도 있고, 우럭은? 우럭 이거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이요.
양식이죠?
예, 우럭 양식이에요. 예, 젖, 젖도다리도 있고.
도, 도다리는 얼마예요? 저, 저 무슨 도다리?
젖도다리.
저 보여주실 수 있어요?
나와요.
젖도다리.
개체수가 많이 없어요.
어,
양식이 안 되고.
자연산 아니야.
예.
자연산만 되는 젖도다리?
예. 돌도다리라고 하죠.
돌도다리 또는 젖도다리. 이야.
등에 이게 돌이 있어서 돌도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이거.
예. 대변 보면 자연산 하얗고.
그렇지. 이렇게. 특징이 있네. 돌도다리입니다. 현해탄 수산, 안면도 수산시장에 유일하게 있는 젖도다리 또는 돌도다리. 키로에 얼마입니까?
싸요, 사만 원이요.
키로에 사만 원입니다. 이게 사, 이 키로 안 되잖아요.
키로를 달아서 팔아야죠.
그렇죠?
예, 이것도 자연산이고.
아직 보여줘봐요. 참도다리는 얼마예요, 키로에?
가격도 똑같아요.
사만 원?
예.
그냥 도다리는?
원래 적도다리가 이게 군산 쪽 가면은 키로당 십만 원씩 나가요. 십만 원씩.
아, 이게?
예. 군산에서 오신 손님이 와서 우리 집 와서 드시고서 그 얘기를 해줬어요.
어.
자기 동네에서 이 횟감을 좋아하는데 비싸서 자주 못 먹는데요.
어, 십만 원이래?
근데 거,
그럼 전부 일로 와야 되겠네. 현해탄 수산.
그래가지고 그분 저희 집에서 회 떠갖고 가족도 먹을 거 다 떠갖고 갔어요.
어, 어, 이게 찰도다리?
예, 이건 찰도다리.
얘네들은 키로에 똑같아요?
예, 가격은 똑같아요.
어, 어. 근데 일반 도다리는?
예?
일반 도다리는 어떤,
일반 도다리가 저 찰도다리가 일반 도다리예요.
찰도다리가?
예.
아, 이, 아까 그거.
적도다리가?
아니, 아니, 지금 본 거.
그게, 그게 일반 도다리예요.
그러니까.
찰도다리가.
어. 점성어는 키로에 얼마입니까?
점성은 이만 원이요.
점성어는 가격이 좀 싸네.
예, 싸게 팔아요. 딴 집은 지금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팔아요.
그러니까. 저거 가격표예요?
저거는 기준가는 다 똑같아요. 여기 시장에 다.
아.
기본 베이스만 깔아놓은 거고, 그 외에 물건이 더 많잖아요.
어. 그렇지. 현해탄 수산. 물건들이 좋습니다. 그 다음 아까 어머니가 얘기한 게 여기 아니야?
간재미.
어디 있어? 아, 이거, 이거.
그거 안 하고.
안 하고는 얼마예요?
삼만 오천 원이에요.
키로에 사만, 삼만 오천 원짜리 안 하고.
왜 그러면 시가로 왔다 갔다 해요, 물건 이건.
아, 그렇지.
자연산가.
어.
그리고 여기 간재미가 많이 나가는 집이에요.
간재미는 얼마씩 해요?
간재미는 시가로 나갈 때는 지금 나가는 건 이만, 이만 원인데, 이제 만 오천 원도 오고, 이만 원도 오고, 만 팔천 원도 오고, 예, 때에 따라 다르고, 이 무침도 그래요, 지금.
음. 때에 따라 다르네.
다 틀려요.
어. 간재미는 역시 무침이 맛이죠.
많이 나가요. 응.
어머니 직접 맛이.
네. 조금 나가요.
무쳐서 파시는 거야?
응.
그거 얼마씩 해요?
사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키로에?
네.
어. 현해탄 수산의 간재미 무침을 어머니가 직접 만드셔서 파신답니다.
네.
키로에 사만 원 또는
사만 원, 사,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세 가지예요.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예. 그리고 싸가리가 많이 나가고.
그렇다고 합니다. 어, 어머니 손으로 직접 손맛을 내십니다. <laughs> 이거 뭐, 지금 식사만 하시는 거야?
물건은, 네, 된장찌개.
아.
우리 집은 아들이 물건 키우는 집이라.
아들, 이 아드님이?
예.
이거 뭐 직접 잡아오신 거야, 이거?
네, 여수 가서.
와, 이천이십 년 작년이네. 삼월에 이 감성돔을 낚시한 거예요?
예.
직접?
예.
아드님이?
내가 직접 잡아갖고.
어, 낚시꾼이네.
낚시, 이 바위 큰 물.
오, 대단하네.
여기
아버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냉이! 겨울냉이네. 그죠?
이거 저기 저, 예,
캐오신 거야? 아침에?
예. 이거 저 찍어가지고, 아니 저기 저 매운탕에다 넣, 넣어주면은
아, 매운탕에다 이 냉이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예, 예.
아이고, 야, 현해탄 수산집에서는 매운탕의 제철 냉이, 몸에 좋은, 향도 좋습니다, 지금.
참 좋아요.
이걸 넣어주신다네. 아이고, 신경 많이 쓰시는데요?
이거 진짜 나밖에 않잖아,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나 처음 봐요, 이거. <laughs> 현해탄에 오세요. 물건도 좋고, 그 다음에 또 매운탕에 왜 제철 냉이 직접 캐다가 아버님이 이렇게 또 다듬으시네. 이야, 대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바다수산에 뭐가 들어왔어요? 지금 우럭이 들어왔어요?
예?
우럭.
지금요?
지금 들어온 거.
아, 우럭, 우럭하고.
어, 우럭은 키로에 얼마씩 합니까?
이만 오천 원이요.
그 다음에 저기 색깔이 좋은 것들이 많네.
예.
찰광어는 어떻게 해요, 가격?
사용은 사만 원.
어, 저 위에는 저 자연산 돌돔 같은데?
자연산 아니에요. 일본 양식이에요.
양식이에요? 일본산 양식이에요?
예.
자연산처럼 보이네.
예.
<laughs> 쟤네들은 얼마씩 하는 거예요?
키, 뭐, 키로에, 키로에 십삼만 원.
어, 몸집 좋은데요?
예?
몸집이 좋아요.
예.
여기는 바다수산입니다.
예.
바다수산에 일본산 돔, 돌, 돌돔, 광어, 저기 뭐야, 참돔도 좋네. 저 국산이 참돔은.
예.
쟤네들은 키로에 얼마입니까?
<clears throat> 양식. 여기 써있습니다, 여기.
아, 저대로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그대로.
어, 그대로.
예.
여기 가격표가.
네, 뭐, 손님들한테 그람수를 조금 더 드리죠. 상황에 따라서.
어, 그렇지.
정확하게는 안 해드리고, 서비스 차원에서 딴 건 못 드리고, 그람수를 좀 더 드려요.
예. 여기 다른 집, 뭐 차별화된 게 있어요? 특별하게.
차별화된 거요?
음. 우리 집 오면 뭐가, 뭐가 특별하다, 뭐 이런 거.
특별한 거. 매운탕이 맛있다.
매운탕, 매운탕 어떻게 하시는데?
아, 들어가서 드시면은 저 상차림비 있잖아요.
어.
거기에 이제 매운탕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
예. 직접 회를 드시면, 예, 직접 회를 드시면, 그거에 뼈로 이제 서더리로 매운탕을 끓여드리고, 또 반찬이나 일반 조금 상을 차려드리는 걸 일 인 오천 원 추가해요.
일 인 오천 원 추가. 음흠, 음흠. 어. 그럼 몇 가지 올라가요?
반찬이요?
어.
뭐 김치 종류하고 이것저것 해서 한 뭐 일곱 가지 정도? 여기 상추, 고추, 마늘, 쌈장 이런 거 다 제공해 드리는 거고.
음. 그 기본으로 가고, 그죠?
예, 기본이죠.
어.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무슨 도다리에요, 요거?
어떤 거요? 광어예요.
광어, 광어구나.
예.
네?
그 완도산 있고 제주산 있고 그래요. 들어올 때마다.
색깔, 꽃 색깔이 나가지고.
예.
이건 어디 산이에요? 제주산?
그거는 완도.
완도 거예요?
예.
완도 자연산이에요?
아니에요.
양식이죠, 전부.
양식이죠. 자연산이 만약에 들어오면 여기서 잡힌 게 들어오죠.
그렇지. 얘네들은 얼마 킬로에?
여기 수협에서.
예?
요 정도면 키로에 얼마 하는 거예요?
요 정도가, 요 정도가 한 킬로짜리 정도?
얼마씩 해요?
여기, 여기 삼만 오천 원짜리죠, 키로면은.
아, 요거?
예. 낙지도 있고, 전복도 있고.
낙지 만 원짜리에요, 이거?
예?
만 원짜리?
만 원짜리 있고, 만 이천 원짜리 있고. 요즘 낚시값이 엄청 비싸죠? 이런 거는, 큰 거는, 이렇게 큰 거.
요건 만 이천 원짜리네. 어우, 좋다.
어이씨.
어우야. <laughs>
이렇게 큰 게 만 이천 원짜리. 그 문어 같죠, 큰 게.
어. 낙지값이 요즘 비싼 이유가 있어요?
잘 안 잡히니까 그렇죠, 뭐.
모둠으로 해서 얼마씩? 얼마부터?
여기 그대로 써놨습니다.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
삼 킬로그램, 어, 일 킬로그램부터 만 삼, 일 킬로그램 삼, 만 삼천 원.
예.
이 킬로그램에 이만 육천 원, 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 모둠입니다.
예. 이건, 이건 시세 변동이라서요.
그럼 이게 몇 가지 총?
가지수요? 그때그때 계절마다 조금 틀린데요. 지금 가지수가 뭐 하나, 둘, 셋, 어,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가지인데요. 여기서 이런 건 낱개로 팔아요.
이런 거 낱개로 팔면 이건 육천 원짜리?
예, 크니까. 칠천 원 이거는 백 킬로그램.
와, 진짜 좋다, 이거.
큰 거는, 왜냐하면 이게 이 자체가 일 킬로그램보다 넘어요.
이건 더 크네?
예, 여기 칠천 원짜리고.
와.
이건 낱개로 팔아요. 키조개는. 다른 것들은 모둠에 들어가고.
그렇지.
아, 새조개도 모둠에 안 들어가요.
아, 새조개와 키조개가 별도고.
예, 새조개는 봄에 잠깐 나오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거의 끝날 철 아니에요?
예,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죠.
아, 그렇다고 합니다.
한 달도 채 안 남았죠.
바다수산. 우리 집 자랑.
예?
<laughs> 어.
우리 차장님, 예, 우리 차장 많지.
뭐, 소개하세요.
안에 들어가 보이소. 깨끗하고 안에.
아, 이 앞에 고기들을 소, 소, 소개를 해줘야지.
예, 고기도 지금 저 고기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아침이라서. 조개도 안 들어오고.
아, 아하.
우리는 지금 아직 우리 차가 아직 안 왔거든요.
아, 직접 이제,
예, 그 도미, 농어, 요는 감, 감성돔, 숭어, 예.
감성돔. 감, 감성돔 키로 얼마짜리예요?
예?
얼마짜리예요?
예?
쟤는 얼마짜리예요? 키로에.
키로예요? 뭐 감성돔 이런 거, 예, 가격은 다 정해져 있어요.
가격, 가격은 다 정해져 있는 건가? 쟤네들 얼마씩 해요? 감, 감성.
감성돔은 키로에 뭐 육만도 받고 칠만도 받고 뭐 큰 거는 그냥 마리수 내려갖고 일 킬로그램 좀 넘는 거 그냥 막 육만도 받고 이러는 거.
음. 아.
육만도 받고 좀 큰 거는 칠만도 받고.
또 뭐 특별한 거 있습니까?
특별한 거예.
예. 우리 여기 부천 수산마당에 오면은 뭐 특별하게 해주는 거.
아, 우리 손님들 오시면 우리는 예, 어, 여기가 객지거든요.
응. 어.
여기가 고향이 아니고.
예.
그래서 지방 손님보다 우리는 객지 손님이 거진 구십구 퍼센트예요.
어. 어.
구십구 퍼센트인데 뭐 거진 다 그 한 분 우리 집 오신 손님은 다시 백 퍼센트 오십니다. 그래서 어제도 옆 그 집에서도 다 봐서 알겠지만은 단골 손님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고기를 참 잘 팝니다.
솔직히 말해서 예, 다시 오게끔 제가 예, 뭐 말도 뭐 그
한 번, 한 번 오면은 다시 오게 만드시네. 여기 농어가 많은데, 농어는 어떻게 해요?
농어도 농어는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참돔 이것도 키로에 삼만 오천 원, 강도다리도 삼만 오천 원, 강도다리.
아하. 아. 가, 가격이야 뭐 저기 다 써있으니까 저거 똑같은 거 아니죠?
예, 다 있어갖고 똑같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아,
낙지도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전복은 뭐 자연산 안 들어오죠?
예, 이건 자연산이 안 들어오고요. 양식 전복입니다.
어, 새조개가 있고.
그리고 예, 지금 이 조개는 이제 지금 들어, 지금 아직 안 들어왔거든요.
예, 예, 예.
어제 같은 날 우리가 손님이 와서 조개가 다 빠졌어요. 예, 예, 없어요.
아, 아, 진짜 없네.
지금 빠져갖고 이거 지금 다 들어왔고 이빨 차야 됩니다. 지금.
어,
그래서 지금 이게 막 이, 어저께 우리는 이렇게 장사가
자연산 전복은 행여들이나 그 해가지고 일부 극소수만 먹지 이 나옵니까 안 나오지?
그렇지. 맞아요.
우리나라 행여가 뭐
바닷가에 가서, 가서나 먹지.
뭐 아무튼 예, 물건이 우리는 잘 빠집니다.
여기 뭐 딱 출입구, 출입구네.
아니, 여기가 부문도 되고 그 여기가 여기가 부문입니다. 저 앞에가 정문이고. 예, 이제 이제 지금 사장님도 보셨지만은 봐보세요.
뭐 문이 다 거기 양쪽에 터 있으니까.
우리는 예, 이렇게 조개도 이렇게 우리 물건 동해 손님이 아니고 전부 객지 손님, 외지 손님. 우리는 외지 손님 때문에 먹고 살아요.
우리는 유튜브하고도 많이 올라가 있어.
예, 그래갖고 뭐 어제도 예, 우리 우리는 예, 제주도 나서 촬영해갖고 가고 그랬어요.
나왔어요.
이 집은.
부산, 부천 회수산마당.
그죠?
부전이요?
예, 맞습니다.
부전이면 부산 아니에요?
제가 부산 아닙니까?
부산 어디입니까?
근데 여기
부산 거제리.
거제리?
사장님 여기 이제 우리 남편이 여기 본인의 총장님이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말씀 좀 나누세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 안 하고 방송 이야기.
아무튼 대박 나세요. 안면도 수산시장입니다. 지금 막 준비하시네. 짜그리 안 하고 짜그리가 있습니다.
아이고, 지금 장사가 안 돼서 다 망한 수준이야.
어?
지금은 장사가 안 돼서 다 망한 수준이에요.
아, 그래요? 어.
여기가 한 삼, 삼, 사, 세 배, 네 배 정도 날걸요?
밑에 하고 새 값은 새는
예. 응? 똑같아. 얼마 안 돼, 새는. 전기세가 많이 나오지. 그 낙지?
엄청 크네 이거. 이거 얼마짜리고?
큰 것들은 비싸요, 이게.
이거, 이거 문어 같은 낙지인데
예, 대짜, 그거는 대짜. 예.
이런 건 얼마야?
걔는 한 만 삼천 원 갈라나?
갈라나가 아니라 제대로 얘기해줘야지. 이건 얼마, 얼마씩 파셔?
그거를 달아봐야 돼.
달아야 돼 또?
예, 왜 그러냐면은, 키로로 오기 때문에.
달지 마, 달지 마, 그럼.
사만 원, 팔만 원, 오만 원 그렇게.
수산물 백화점. 어, 지금 하시네. 새우. 화, 아, 화상주의. 아, 뜨거워. <laughs> 난 뭔가 그랬구만.
튀김은 얼마씩 하는 거예요?
이게 개수를 파는데 낱개로 판매하는데요. 천 원짜리도 있고 오백 원짜리도 있고.
그 새우튀김은요?
이건 새우튀김 아니라 빙어튀김인데, 빙어튀김인데, 예, 지금 판매하는 게 아니라 지금 초벌 작업하는 거예요.
예? 빙어? 아,
판매는 한 1시간 뒤에
이거 판매하게 되면 얼마예요?
오백 원짜리예요.
개당?
예, 그 당시.
빙어 여기서 잡은 거예요?
예, 안면도 거예요.
오, 맛있겠네. 튀김 전문입니다, 여기. 초입에 있어요. 수고하세요.